골든로우 초등 삼, 사학년 영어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입니다. 오늘은 삼십칠 일차 F, feel로 시작하는 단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feel이 두 개인데요. 한 개는 feel. When you feel something, you touch it. Different thing feel different. 당신이 어떤 것을 느낄 때 당신은 그것을 만지는 겁니다. 다른 것들이 다르게 느껴집니다. 느끼다 라는 동사죠. Feel, 느끼다. 두 번째 feel은요. Feel also means to be or seem certain way. 느낌이란 뜻이죠. 그래서 I feel happy, 여기도 느껴지다 라는 뜻인데요. Feel 이 단어는요. 뭐 어떤 특정한 방법처럼 보이거나 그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Feel, 느껴지다 라는 뜻이에요. Feel, 만지다, 느끼다. 밑에 있는 거는 느껴지다 라는 뜻이네요. Feel, I feel happy, I feel sad, I feel hungry, I feel mad. 그죠? 행복하게 느껴지다, 슬프게 느껴지다, 배고프게 느껴지다, 음, 화나게 느껴지다, 느껴지다 라는 뜻이네요. 그죠? 위에 있는 것은 만져서 느끼는 거고요. 이거는 느껴지는 감정 얘기하는 거예요. 다 둘 다 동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fence 그랬어요. 뭐가 있나요? 울타리가 있죠? 그래서 fence는 울타리입니다. A fence is kind of wall that is usually outdoor. A fence is usually built to keep things in or out. 그랬어요. Fence, 울타리는 어, 보통 바깥에 있는 벽의 종류입니다. 울타리는 어떤 것이 들어오고 나가고를 막기 위해서, 그죠? 유지하기 위해서 보통 만들어집니다. Fence는 뭡니까? 울타리. 자, few 그랬어요. Few. 이쪽은 많이 있고 이쪽은 얼마 없죠? 그래서 얼마 없는 부정적인 단어예요. 그래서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Few means a small number. Few는 아주 작은 숫자를 얘기합니다. 아주 작은 숫자는 이만큼 가진 사람이 어, 나 얼마 없어, 없어, 부정적인 거. Few, 부정적인, 없는 이란 뜻입니다. 자, field. 자, field 뭐예요? 아, 농장이 보이죠? 그래서 땅, field. 그래서 field가 되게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근데 field is a large piece of ground where there is no building and usually no trees. 그래서 field, 이렇게 넓은 들판은 보통 건물이나 보통 나무들이 없는 땅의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field 뭐라 그럴까요? 어, 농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들판도 있고요. 들판으로 갈까요? 오케이. 자, fifteen 그랬어요. fifteen is a number. fifteen is ten plus five more 그랬어요. fifteen은 숫자예요. fifteen은요. 어, 십에다가 오를 더한 거죠. 십오, fifteen, 십오.
자, 오, 소방관이 막 불과 싸우고 있죠? 그래서 fight, 싸우다라는 뜻이에요. When you fight, you struggle against someone or something 그랬어요. 당신이 싸우고 있을 때 당신은 어떤 사람이나 어떤 것에 대항하여서 아주 고군분투하고 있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이럴 때 싸우다 할 적에 불과 싸우다 할 때도 fight, 사람과 싸울 때도 fight. 자, 동사입니다. 싸우다. Fill, 뭔가 꽉 채워졌죠? 그래서 목욕통에 물이 꽉 채워졌네요. When you fill a container, you put something into it until it will hold no more. 그랬어요. 당신이 어떤 용기를 가득 채운다면 더 이상 채워지지 않을 때까지 그것을 가득 무엇인가를 부어 넣는 것입니다. Fill, 채우다. 동사로 끝났죠? 다로 끝났으니까 동사 맞죠? Fill, 채우다. Find. 자, 뭔가 열심히 보고 있죠? 찾다라는 뜻이네요. When you find something, you discover it. 당신이 어떤 것을 찾게 되면 당신은 그것을 발견한 겁니다. Sometimes you find things by accident. 가끔은 우연히 어떤 것을 발견하고요. Sometimes you look for something until you find it. 어떨 때는요, 당신이 그걸 찾을 때까지 아주 조심히 찾고 있습니다. Look for도 찾다, discover도 발견하다 찾다, find도 찾다, find 찾다, 동사. Finger. 자, finger는 뭘까요? 손이죠. Your finger is a part of your hand. 그랬어요. 음, 손, 손가락은 손의 부분입니다. Finger, 손가락. Most people have five fingers on each hand. 대부분의 사람들은 각각의 손에 다섯 개의 손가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And then five, ten fingers all together. 전체는 열 개의 손가락이죠. 그랬죠. Finger, 손가락. 자, finish. Finish. 자, 끝내다란 뜻이에요. When you finish, you come to end. 당신이 끝나게 될 때 끝에 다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빵을 가지고 케이크를 다 먹어치웠어요. 그때도 finish 그래요. Soon he will finish eating the cake. 그래서 먹는 걸 끝마칠 거예요. 그래서 끝마치다, 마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삼십칠 일차 F를 하고 있죠. 자, feel, 어, 만져서 느끼다, 동사. Feel, 느껴지다, 동사. Fence, 울타리, 명사. Few, 아주 적은, 형용사. Field, 어, 농장, 잔디밭. 그 다음에 들판, 명사. fifteen 그랬어요. 십오의, 십오 하면은 명사고요. 십오의 그러면 형용사죠.
Fight, 싸우다, 동사. Fill, 채우다, 동사. Find, 찾다, 동사. Finger, 손가락, 명사. Finish, 끝마치다, 동사. 자, F의 맨 앞으로 가서 자, face, 얼굴, fact, 사실, factory, 공장, fair, 공정한, fairy, 요정, fall, 가을, fall, 떨어지다, false, 거짓의, 잘못된, family, 가족, famous, 유명한, fan, 선풍기 부채, far, 멀리 있는 먼, farm, 농장, farmer, 농부, fast, 빠른, 빠르게, fasten, 매다, 묶다, fat, 지방, 뚱뚱한, father, 아빠, 아버지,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fear, 두려움, 두렵게 하다, 두려운, feather, 깃털, feed, 먹이다, feel, 만져서 느끼다, feel, 느껴지다, fence, 울타리, few, 거의 없는, field, 들판, fifteen, 십오, fight, 싸우다, fill, 채우다, find, 찾다, finger, 손가락, finish, 끝마치다. 자, 삼십칠 일차 끝났습니다. 우리는 삼십팔 일차에서 만나기로 합시다. 감사합니다. 골든로우 쌤이었습니다.